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프리카비즈 엠지입니다. 자, 일단 오늘은 드디어 저중고 이십팔 화입니다. 자, 일단 저중고가 거의 이제 삼십 화가 되려고 해요. 제가 삼십 화 때 특별한 이벤트로 오천 원 문상 오천 원을 세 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때는 커뮤니티를 꼭 확인해주세요. 참여 방법입니다. 그때는 커뮤니티를 꼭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저보를부터 시작을 할게요. 저보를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떤 멤버를 골랐냐, 이십 점에서 황희찬 선수를 골랐어요. 자, 일 카 같은 경우는 얼마에서 주면 되냐면요. 자, 일단 일 카가 지금 상한가 거래에서 사도 돼요. 예, 육백십일만 원으로 일단 측정해 놓을게요. 이거는 무조건 상한가에 사줘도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다음 갱신 때도 상한가에 사줘도 돼요. 자, 일단 일 카에서 이 카 할 때는 백오십에서 한 백육십만 원 정도에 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팔십삼짜리 이십에 일 카 백오십만에서 백육십만 원 이하로 한 장 구매해주세요. 십삼짜리 한 장 구매해주셨으면 바로 갑니다. 벌써 일 카에서 이 카 하는 건 뭐 자팝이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바로 붙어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팔십사짜리예요. 팔십사짜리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십에이로 마찬가지입니다. 아, 팔십사부터 좀 비싸네. 팔십사짜리 같은 경우는 이십에이 일 카로 보시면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만 원 이하로 구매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만 원 사이로 한 장 구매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팔십사짜리 한 장 구매해주셔서 바로 갑니다. 자, 요거까지는 솔직히 그냥 붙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웬만해서는. 자, 바로 붙어버렸죠. 엠제이 건보도 필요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팔십육 같은 경우도 이십에이로 보는 게 가장 쌀 거예요. 팔십육짜리도 마찬가지로 이십에이로 보시면 얼마 정도 사주면 되냐면 한 이백육십에서 한 이백칠십 정도 사이. 오케이. 이십에이 일 카 이백육십에서 한 이백칠십만 원 이하 구매 한 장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십육짜리 하나 구매해주셨으면 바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좀 엠제이 건법이 좀 필요한데 한번 팅하고 여기로 갈 때 가는 겁니다. 지금이야. 엠제이! 어, 그 스무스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은 여기서 보는 게 가장 쌀 거예요. 팔십구짜리 얼마에서 주면 되냐면요. 음, 한 삼백만 원대가 좀 가장 유력하겠네요. 오케이. 삼, 팔십구짜리고요. 한 삼백이십만 원 이하로 구매해주세요. 삼백이십만 원 이하로 한 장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한 장. 자, 여기에서는 제가 맨날 여러분들 말씀드린 게 있죠. 저볼이나 중보를 같은 경우는 일 카부터 사 카까지 원투로 붙였으면 D로 한번 가라. 이거는 솔직히 엠제이의 강화 권법입니다. 솔직히 이게 될 때는 진짜 잘 되는데 안 될 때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따그락 따그락 딱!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원투로 붙어서 이제 얼마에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량 십일인데 팔천만 원 박혀있죠. 아마 좀 더 내려간다고 전 생각을 할게요. 한 칠천오백만 원에 판다고 생각을 할게요. 이때 바로 충분합니다. 진짜 넉넉해요. 한번 내려가도 돼요. 내려가서 하한가로 잡혀도 됩니다. 오천사백만 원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자, 얼마인지 알려드릴게요. 원트는요, 한 사천사백만 원 정도 되고요. 이트는요, 아, 근데 지금 많이, 중보를 제한 저보를 재료값도 좀 많이 비싸다, 여러분들. 그래도 일단 사트까지 나오고요. 아니, 천사백만 원, 오트까지 사백만 원 일단 나옵니다. 지금은, 하, 지금 하한가가 아니라 그 다음에 내려갈 칠천오백만 원 계산했고 칠천만 원까지, 칠천만 원 정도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사트까지는 이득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중보를 같은 경우 제가 부르는 페르난데스를 선택했어요. 이거 같으면 사카강장인데 오랜만에. 자, 부르는 같은 경우는 일 크를 얼, 근데 이게 일 크 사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일 크 같은 경우 얼마에 사야 되냐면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만 원 이하로 사주셔야 돼요. 이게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카강장일 때 여러분들한테 재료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구십오짜리요. 구십오짜리 일 크보다 이 크가 좀 더 싸거든요. 얼마에 사줘야 되냐. 와, 나 비싸네. 이거는 한 육, 한 팔에서 칠백만 원 이하 구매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칠백만 원 이하로 한 장 구매해주십니다. 풀칸입니다. 풀칸으로 맨 처음에는 거의 뭐 안 터지기 때문에 이거 그냥 무조건 붙어요. 아, 너무 쉽죠? 자, 이 칸 삼 칸 할 때는 어떤 형식 할지 좀 볼게요. 이 칸 삼 칸 할 때는 풀칸을 갑시다. 여러분들 이건 조금 아끼려고 좀 풀칸을 가는 형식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어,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 천사백만 원 예상하고 왔는데 천오백만 원 약간 비싸네요. 오케이. 요쪽에 보면 라인을 보면 천사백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매물들이 있습니다. 천사백만 원 이하로 한 장 구매해주세요. 한 장. 아, 천사백만 원짜리로 이렇게 한 장을 구매해주셨으면 바로 갈게요. 이 칸 삼 칸 때도 거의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스무스하게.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하죠. 여기서 좀 중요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사냐면 구십오짜리. 구십오짜리를 세 장 사줘도 이것도 풀칸을 갑시다, 여러분들. 진짜 안전하게 구십오짜리도 마찬가지로 요거죠, 요거. 아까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세 장 구매해주셔야 돼요. 여기는 세 장. 칠백만 원 이하로 세 장 구매해줍니다. 세 장. 이렇게 구십오짜리 세 장 구매해서 약간 안 찰 거예요. 여기에서 같은 경우는 실버팩으로 칠십삼짜리 한 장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딱 풀칸 차거든요. 마찬가지로 한 번 뒤로 가자. 이건 사카강장이기 때문에 일 칸부터 삼 칸까지 원투로 붙였으면 여기에서 한번 튀어주는 센스. 그럼 그냥 이건 뭐 난다리 그냥 여기서 no scam 이렇게 그냥 멀쩡히 봐주세요. 오케이, 바로 붙어버렸네요. 참 쉽죠? 쉽습니다. 야, 일단 이거 좀 내려갔는데 원래 보통 한 삼억 육천에 판다고 칠게요. 삼억 오천 너무 떨어졌다, 형님들. 삼억 육천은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이거 풀칸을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수수료 쿠폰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일억 구천, 아니 일억 팔천오백에 샀다고 칠게요. 그러면 자, 일 칸 제로 칸은 이제 거의 일억이 되고, 원트 좀 알려드릴게요. 원트요. 원트 같은 경우는 육천백만 원, 이트 같은 경우는 천구백만 원, 거의 이천만 원 정도 되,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거의 강점은 뭐냐면 풀칸으로 갔어요. 저 원래 보통 사 칸 강장 할 때는 삼 점 구 칸, 사 점 오 칸, 사 점 오 칸 하는데 일 칸부터 사 칸까지 풀칸으로 갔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 점 오 칸, 사 점 오 칸 가게 되시면 지금보다 좀 더 이득이 나올 수는 있지만 조금 더 불안전하겠죠. 자, 일단 이렇게 중보를까지 알려드리고 이제 마지막 고보로를 어떤 거 택했느냐, 마르코스 요렌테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 칸 강장입니다. 자, 일 칸 같은 경우는 한 오, 한 사천오백만 원에서 한 사천팔백만 원까지 커트라인을 끊어주세요. 자, 일단은 일 칸에서 이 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구십사짜리 네 장 사용합니다. 네 장. 얼마에 구매해주시면 되느냐. 와, 많이 올랐네요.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십사짜리 네 장 오백만 원 이하 구매로 네 장 해주세요. 네, 일단은 하한가에 걸어놓는 게 가장 좋겠지만 하한가가 없다 그러면 오백만 원 커트라인까지 끊어주시면 됩니다. 구십사짜리를 네 장 구매해주셨으면 사 점 일 칸입니다. 이거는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안 터져요. 근데 이것도 그냥 살며시 그냥 짝! 오케이, 바로 붙어버렸죠. 자, 이때는 구십육짜리 다섯 장이에요. 사 점 오 칸이죠. 항상 고보는 저희가 마찬가지로 이 칸, 삼 칸 때 사 점 오 칸입니다. 구십육짜리 다섯 장을 얼마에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구백오십만 원 이하로 여러분들 걸어놓으시면 웬만해서 사실 거예요. 구백오십만 원 다섯 장 구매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장 구매해주셨으면 여기에서는 바로 갑시다. 여기에서 쫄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쫄면 안 되지. 자, 엠제이 바로 넘어갑시다. 이건 뭐 스무스하니까 이제 여기에서 쫄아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터지면 손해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이득 나옵니다. 그래도 웬만해서 여기서 터지면 기분 진짜 더럽게 나쁘잖아. 얼마 정도에 구매해야 되느냐. 일단 지금 구십팔짜리가 정말 매물들이 많아요. 저는 어느 정도까지 예측했냐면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삼백만 원 이하 구매하면 중요할 것 같아요. 이천사백만 원 너무 비싸고 이천삼백만 원까지 끊어주셔야 여러분들이 이트까지 좀 더 효율적으로 이득 나오기 때문에 이천삼백만 원 이하로 다섯 장 구매해주세요. 이렇게 구십팔짜리를 다섯 장 구매했으면 사 점 오 칸으로 바로 갈게요. 자, 여기에서는 엠제이 오케이. 자, 이렇게 붙었으면 얼마 이득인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려야 되겠죠? 자, 일단 팔리는 금액은 오억 팔천 정도 되고요. 오억 팔천에 오의 거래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수수료 쿠폰 써, 안 쓰, 아니, 쓰고 아니야. 안 쓸게, 안 쓸게요. 오억 팔천에 수수료 쿠폰 쓰는 거 솔직히 사치다. 안 쓴 계산법으로 합니다.
한 사천육백만 원 정도에 구매했다고 치면 일단은 거의 아마 한, 한 이 정도. 오케이. 자, 요 정도로 했고요. 자, 일단 원트 좀 알려드려야겠죠. 원트 한 이억 삼천 정도 이득 나오고 이트까지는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 이득 나오네요. 자, 일단 고보랄까지 여러분한테 이트까지 알려드리는 이득이 나오는 매물 좀 알려드렸고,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저중고 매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